아모스 2장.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모압이 죄를 많이 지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심판하겠다. 이는 그들이 에돔 왕의 뼈를 태워 재로 만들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에 불을 보내겠다. 그 불이 그리옷의 요새들을 태울 것이다. 모압 백성은 함성과 나팔 소리가 요란한 가운데 죽을 것이다. 내가 모압의 왕을 없애고 그의 신하들도 다 죽이겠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유다가 죄를 많이 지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심판하겠다. 이는 그들이 나 여호와의 율법을 저버리고 나 여호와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이다. 또 그들의 조상이 따르던 거짓 신들을 쫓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가 유다에 불을 보내겠다. 그 불이 예루살렘의 요새들을 태울 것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이스라엘이 죄를 많이 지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심판하겠다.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로운 사람을 팔았으며 가난한 사람의 신발 한 켤레 값에 팔았기 때문이다. 또 흙을 밟듯이 가난한 사람을 짓밟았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굳게 하였다. 아버지와 아들을 한 여자와 잠자리를 같이하여 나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다. 그들의 신전에서 예배할 때도 가난한 사람에게서 빼앗은 옷 위에 누웠다. 벌금으로 거둔 돈으로 포도주를 사서 그들의 신전에서 마셨다. 내가 그들 앞에서 아모리 사람들을 멸망시키겠다. 그들의 키는 백향목처럼 컸으며 상수리 나무처럼 튼튼했지만 내가 그들을 완전히 멸망시키겠다. 내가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어 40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였고 마침내 아모리 사람들의 땅을 너희에게 주었다. 내가 너희의 아들들을 예언자로 세웠고 젊은이들 중에서 나실인을 삼았다. 이스라엘 백성아, 그렇지 아니하냐? 여호와의 말씀이다. 그러나 너희는 나실인에게 포도주를 먹였고 예언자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예언하지 마라 하였다. 그러므로 곡식이 가득 찬 수레가 흙을 짓누르는 것처럼 내가 너희를 짓누르겠다. 아무리 빠른 사람도 피할 수 없고 아무리 강한 사람도 힘을 내지 못하고 용사라도 제 목숨을 건질 수 없을 것이다. 활과 화살이 가진 군인도 버티지 못하고 발이 빠른 군인도 피하지 못하고 말을 탄 군인도 제 목숨을 구하지 못할 것이다. 그날에는 용사 중에 용사도 벌거벗은 채 도망갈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아멘.